고전에 보면 권리를 위한 투쟁이라는 책이 있는데요. 음. 그 책을 보면 법의 목적은 평화입니다. 음. 법의 목적이. 그러나 음. 그 목적을 달성하는 것은요, 음. 투쟁이 없이는 안 된다고 썼습니다. 음. 투쟁 없이는 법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게 돼 있어요. 음. 지금의 지금 우리 법조계를 보면요. 음. 조금 전에 목사님께서 <clears throat> 대한민국 좌파 검사가 많다고 그러셨는데 정확한 일 예를 들어드리면 음. 지난번 대장동 사건을요, 문재인 정권의 검찰은요, 음. 유동규의, 유동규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을 맺은 게 문재인 검찰입니다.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다시 들어가게 된 것이에요. 또 하나, 지금 사법부가 문재인 그 이 사법부에 의해서 장악이 돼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예전에 이석기는요, 육 개월 안에 일 심 재판을 끝내야 되는데 오 개월 만에 이석기를 유죄 판결 내렸습니다. 그 판사는 주 사회 공판을 열어가지고 그 길어질 수 있는 이석기 재판, 이석기를 오 개월 만에 구속을 시켰거든요. 검찰도 상당히 무너져 있고 사법부도 지금 참담할 정도로 무너져 있는 것인데, 그렇다면 대한민국 국가를 부정하고 정권을 부정하는 이 세력들이 십일월 십일일 날 나와서 퇴진운동을 한다고 하는데, 그렇다면 우리도 자유우파의 모든 국민들도 <clears throat> 총궐기해서 당일날 나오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천만 조직만이 답이라는 그 말씀이 맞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서는요, 내년 사월 십일 총선에서 지게 되면 대한민국은 존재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. 우리 모두 명심해서 네. 목숨 걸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.